굿피플이 올해에도 서울 남대문과 돈의동 쪽방촌을 찾아 사랑의 희망박스로 소외 이웃들의 겨울나기를 도왔습니다. 미국에서 밀알선교단이 성탄절을 앞두고 장애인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축하 파티를 개최했습니다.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처음 교회에 출석한 새신자들의 믿음 형성과 올바른 교회 생활을 돕기 위한 조사 결과가 발표돼 살펴봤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서울 명동에서 진행된 구세군 스페셜 자선냄비 특별모금에 동참했습니다. 김형석 연세대학교 명예교수가 사단법인 국민통합비전이 개최한 백범상 시상식에서 대상인 국민통합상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추운 겨울 우리 주변엔 따뜻한 온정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들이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소외계층을 위해 나눔 사역을 진행해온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굿피플은 올해도 잊지 않고 그들을 찾아가 사랑의 희망박스를 전달했습니다. 정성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평 남짓한 공간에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쪽방촌 주민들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 되면 이들의 삶은 더 외롭고 힘들어집니다. 지난 십 년간 잊지 않고 쪽방촌을 찾아온 굿피플은 올해에도 서울 남대문과 돈의동 일대 쪽방촌을 방문해 희망박스로 소외 이웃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도왔습니다. 이번 방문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서울시도 함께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서울 시민을 대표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아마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분들은 더 어려워지고 힘든 분들은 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 이렇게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서울 시민을 대표해서 감사드리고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위임 목사는 사랑은 나눌수록 커지는 것이라며 사랑의 희망박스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길 강조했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이렇게 서울에서 가장 어려운 삶을 살고 계신 쪽방촌 주민들을 섬기게 된 것을 큰 기쁨으로 생각하고 이 사랑의 나눔 운동이 서울로부터 시작해서 온 한국에 널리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간 지속되고 한파까지 더해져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쪽방촌 주민들은 희망박스를 전달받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런 데 여기까지 신경 써주고 이렇게 연말에서 이렇게 싹 저 선물까지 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 저희들까지 이렇게 저 종교에서 이렇게 신경 써주고 이렇게 선물까지 선물까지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바랍니다.
긴급 생활 물품이 담긴 사랑의 희망박스에는 고추장과 기름, 간편조리식품 등 총 이십여 종의 식품이 담겨 소외된 이웃들이 따뜻한 한 끼를 채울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올해는 특별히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이것을 견디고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 사랑의 희망박스를 더욱더 서울시와 함께 대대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봉사가 기다리는 봉사가 아니고 찾아가는 봉사로 이렇게 우리가 준비를 했습니다.
한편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쪽방촌에 거주하는 소외계층 약 팔백 세대에게 오십만 원씩 긴급생활비로 전달해 성탄을 앞두고 이웃사랑의 참모습을 실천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미국 뉴저지주에선 밀알 선교단이 성탄절을 앞두고 장애인들을 비롯해 자원봉사자, 학부모들이 참여하는 축하 파티를 열었습니다. 현장은 멋진 옷차림으로 캐롤송을 부르고 춤을 추며 선물도 나누는 기쁨의 축제였다고 하는데요. 우리 사회 장애인들과 함께 평화로운 세상을 꿈꾸는 밀알 선교단의 사역을 취재했습니다. 뉴욕에서 전상희 기자입니다.
남에게 베푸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 이웃들, 특히 몸이 불편한 분들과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취지로 뉴저지 밀알 선교단은 장애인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연말 파티를 열었습니다. 밀알 친구들을 사랑하는 여러 교회와 성도님들이 함께해 예배와 찬양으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뉴저지 밀알 토요 사랑의 교실에서는 밀알 친구들과 일 년간 수고한 자원봉사자, 학부모가 함께 크리스마스 축하 파티를 열고 예배와 찬양, 만찬을 나누며 주님 오신 날을 축하했습니다. 밀알 친구들은 멋진 옷으로 차려입었으며 캐롤송도 부르고 댄스 파티, 사진 촬영도 하며 마지막으로 산타가 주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뉴저지 밀알 선교단을 이끄는 강원호 목사는 장애우들과 해마다 연말 파티를 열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신 교회와 성도님들께 감사하며 앞으로 한인 커뮤니티에서 더 많은 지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장애인 형제자매들, 봉사자들 지금 한 백삼십 명 정도들이 모여서 함께 음식을 제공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아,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쁩니다. 우리 장애인뿐만 아니고 봉사자들도 이곳에서 사랑과 섬김을 훈련하는 귀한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뉴저지 밀알 선교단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창단해 무료 애프터스쿨, 토요 장애인 사랑의 교실, 주일 사랑의 교실 등 장애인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교실은 전적으로 자원봉사자로 운영되고 있으며 특수교사와 고등학교 자원봉사자들이 매주 토요일 아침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봉사하고 있습니다.
강 목사는 사랑의 교실이 열리고 있는 꿈터를 거점으로 밀알 꽃동네가 이루어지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의 꿈은 이런 아름다운 장소가 계속될 수 있도록 밀알 꽃동네를 이루는 것이 우리의 꿈입니다. 제일 차적으로 밀알 장애인 꿈터가 됐는데 앞으로 계속 발런티어들도 이사오고 또 장애인 형제자매들도 이사오면 아름다운 사랑의 실천 현장이 되는 밀알 꽃동네가 될 것을 믿습니다.
뉴저지 밀알은 이천사십 년까지 지구촌 어디든지 장애인이 있는 천 곳에 밀알을 심어 그들의 이웃이 되기를 소원하며 장애인 사상을 통해 생명의 존중, 인간의 평등, 섬김의 가치를 세상에 심어 세계 평화의 씨앗이 되는 것에 비전을 두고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할 때마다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보람된 일을 했을 때 추억은 늘 새롭게 마음을 적십니다. 남에게 베푸는 것이 곧 내게 행한 것이라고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오늘 밀알 장애인 꿈터에 나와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과 함께했습니다. GOODTV 뉴욕 뉴스 전상입니다.
최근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공개한 새신자 교회 출석과 생활 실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새신자들은 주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할 때 교회에 나갈 결심을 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믿음을 갖게 된 데에는 성경 공부가 가장 큰 도움이 됐다고 답했는데요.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새신자들에 대한 조사 결과를 분석했습니다. 박재현 기자입니다.
신앙이 없는 자가 교회를 처음 다니게 된다면 어떤 이유에서일까? 그리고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요소는 무엇일까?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공개한 새신자의 교회 출석 경로 및 생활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오 년 이내 교회를 출석하는 만 십구 세 이상 개신교인 남녀 사백오십팔 명 중 이십 퍼센트가 믿음을 갖는 데 도움이 된 요인으로 성경 공부를 꼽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설교와 기도 응답이 각각 십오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어, 새신자들은 굉장히 다양한 어, 동기와 어떤 계기로 교회를 나갑니다. 하지만 교회 나간다고 해서 그 교인이 되는 것은 아니죠. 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신앙적 내용과 가치를 내면화시켜야 됩니다. 아, 그러려면 성경 공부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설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성, 어, 기독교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동의를 해야 비로소 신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상황 속 새신자들의 신앙생활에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면 개신교인 전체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서는 성경 묵상과 기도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는 전체 개신교인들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며 개인적 경건한 생활을 지속하고 있지만 새신자는 목회자와 교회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돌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는 새신자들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스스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다며 이들이 예배를 더욱더 많이 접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새신자들에게 성경 공부를 통해서, 어, 믿음이 생기게 하고 또 스스로, 어, 성경을 읽거나, 어, 기도를 하면서 자기의 신앙생활을 영위하게끔, 스스로 영위하게끔 만드느냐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새신자가 교회에 오게 되면 초기에 어째 집중적인 그런 목회적, 어, 관리, 돌봄 뭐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새신자들이 교회 정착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이들이 교회 출석뿐 아니라 신앙생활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교회들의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이십일 일 서울 명동에서 진행된 구세군 스페셜 자선냄비 특별모금에 동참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이영훈 담임 목사를 비롯한 교계 지도자들이 거리에서 모금을 독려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세군 자선냄비 거리 모금은 올해로 구십삼 년째 이어오고 있는 국내 대표적인 모금 행사입니다. 이영훈 목사는 사랑은 나눌수록 커진다며 이 년째 코로나가 계속되는데 사랑의 힘을 모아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회와 교계의 진보 보수 진영 인사들로 구성된 사단법인 국민통합비전이 창립 이십 주년을 기념해 개최한 백범상 시상식에서 백 년을 살아보니의 저자 김형석 연세대 명예교수를 백범상 대상인 국민통합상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이십일 일 국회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김 교수는 각종 저서와 전국 순회 강연, 방송 대담 등에서 국민통합을 선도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 박신호 선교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세계 기독교 직장선교연합회는 십팔 일 논현동 한국기독교 직장선교연합회 사무국에서 십삼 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총회는 지난 팔월 별세한 고 주대준 전 대표회장의 후임 선출에 따른 것이며 손영철 한직선 전 대표회장을 신임 대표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손 대표회장은 취임 인사와 함께 자립형 카페, 소모임 교회, 사이버 직장 선교센터 구축 등을 내년도 주요 사역으로 제시했습니다. 백송교회 이순희 목사가 지난 십팔 일 충남 보령시 백송수양관에서 찬양 콘서트 오 홀리 라이트를 개최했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열린 이번 콘서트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성도들에게 영혼을 살리는 찬양, 영혼을 깨우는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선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복음 가수로 데뷔한 이 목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에도 올 한 해 동안만 찬양 이백여 곡을 작업했고 굿티비 말씀의 샘터 프로그램에서 설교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순희 목사는 새해 첫날 인천 백송교회에서 신년 찬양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백석예술대학교 뷰티 메이크업 전공 재학생 일곱 명이 최근 국제휴머니티 총연맹이 주최한 제삼십삼 회 국제휴먼 올림픽 대회 전국 대학 패션디자인 졸업작품 콘테스트에서 국회의원상 등 전원 수상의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이와 관련해 허정록 전공장은 재학생들이 더 세분화된 기술, 전문화된 직업능력 향상으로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거둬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국민 열 명 중 일곱 명 이상이 인권 침해나 차별을 받았을 때 큰 대응 없이 넘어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전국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칠십이 점 팔 퍼센트가 인권 침해나 차별에 대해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소극적으로 대처하는 이유로는 오히려 문제가 심각해질 것이라는 응답이 삼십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인권 침해나 차별을 받는 취약 집단으로는 경제적 빈곤층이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장애인과 이주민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권 침해나 차별의 가해자는 육십오 점 이 퍼센트가 잘 모르거나 친하지 않은 사람에 의해 발생한다고 답했습니다. 질병관리청이 국내에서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의 효능 평가에 들어갔습니다. 질병청 국립보건연구원은 국내에서 임상이 진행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 여덟 개 중 임상 삼 상에 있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합성항원 백신에 대해 이번 주부터 시험 참여자의 임상 검체를 통해 중화항체를 분석하는 효능 평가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중화항체는 바이러스의 감염을 중화시켜 예방 효과를 유도하는 항체로 중화항체가 더 많이 생성될수록 바이러스가 무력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권준욱 국립보건연구원장은 국내 첫 코로나십구 백신의 상용화를 위한 마지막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과정이 시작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새해 전기 수소차 등 무공해 차량 보급을 지난해에 비해 두 배 이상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무공해차 보급은 이천십구 년 구만 육천 대에서 올 십일월 기준으로 이십사만 팔천 대까지 늘었습니다. 정부는 이십일 일 혁신성장 빅쓰리 추진회의에서 무공해 차량 보급을 누적 기준 오십만 대까지 확대하기로 하고 지원 예산도 지난해에 비해 두 배 많은 이조 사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승용차의 경우 십육만 오천 대의 보조금이 지급되고 지원 대상 차량 가격은 기존 육천만 원에서 오천오백만 원으로 낮아집니다. 정부는 충전 편리성을 높이기 위해 전기차 충전기 육만 기를 추가 설치하고 수소차 충전소를 삼백 곳 이상 늘릴 계획입니다. 지난해 육아휴직을 쓴 아빠가 십 년 전에 비해 스무 배가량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만 팔 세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자녀를 대상으로 육아휴직을 시작한 사람은 모두 십육만 구천삼백사십오 명입니다. 이 중에서 아빠는 이십이 점 칠 퍼센트로 이천십 년에 비하면 아빠 육아휴직자는 십구 점 육 배로 증가했습니다.
전체 육아휴직자 중 아빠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육아휴직자의 육십삼 점 오 퍼센트는 종사자 규모 삼백 명 이상인 기업 소속이며 종사자 네 명 이하 기업 소속은 삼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GOODTV NEWS 유창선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가 지배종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달 일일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가 처음 보고된 지 십구 일 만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지난주 미국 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가운데 칠십삼 퍼센트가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됐다고 현지 시간 이십 일 밝혔습니다. 씨디씨 통계에 따르면 미국에서 오미크론 변이의 비율은 일주일 새 여섯 배가량 늘어났고 지난주 육십오만 명 이상이 이 변이에 감염된 걸로 추정됩니다. 미국 일리노이주가 내년부터 청소년이 부모에게 알리지 않고 낙태를 할 수 있도록 낙태권을 확대하기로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십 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민주당 소속 제이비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는 십칠 세 이하 미성년자가 낙태를 할 경우 부모에게 사전에 고지하도록 한 기존 법을 이달 말일부로 폐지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공화당 소속 의원들은 낙태는 후유증을 유발할 수 있고 부모는 미성년 자녀에게 올바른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한다며 비판했습니다. 아이티에서 납치됐다 두 달 만에 풀려난 미국 선교단은 갱단에 풀려난 게 아니라 한밤중에 스스로 탈출한 걸로 밝혀졌습니다. 피랍자들이 속한 미국 오하이오 소재 기독교 구호 선교단체 씨에이엠은 현지 시간 이십 일 기자회견을 열고 피랍자 열일곱 명 가운데 마지막까지 남은 열두 명이 지난 십오 일 밤 탈출을 감행해 십육 일 돌아왔다고 전했습니다. 씨에이엠 측은 피랍자들은 모두 건강한 상태라며 미국에서 재회한 사진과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다만 자세한 귀환 경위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터키 정부의 거듭된 금리 인하 강행으로 헤이즐넛 공급망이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전 세계 헤이즐넛의 칠십 퍼센트를 재배하는 터키 농가들은 리라화 가치 폭락으로 생산량을 줄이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들어 리라화 가치가 절반 이상 급감하면서 비료 가격이 세 배나 치솟고 씨앗 가격과 인건비까지 급등해 헤이즐넛 농가의 부담이 커진 겁니다. 터키 헤이즐넛 공급망의 문제는 글로벌 소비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걸로 보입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절기상 동지인 내일은 북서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전국이 전날보다 오 도에서 구 도가량 떨어져 춥겠습니다. 낮 기온도 이 도에서 사 도 낮아지겠습니다. 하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영동엔 아침에서 낮 사이 비가 오겠고 경북 동해안은 한때 흐리겠습니다. 미세먼지로 탁했던 공기질은 차차 회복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육 도, 강릉 십 도, 대전 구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십이 도, 부산, 제주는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이 다가오면서 어렵고 소외된 이들과 함께하는 교회의 모습이 우리 사회를 훈훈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선행과 봉사로 얼어붙은 나눔 문화에 온기를 불어넣는 연말 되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